민주주의와 회원들을 위해서 열심히 함께 해온
베드만 구성을 하는데 오십만
예.
몇백만 명의 회원들을 위한
원 정도가 들어가요.
알루미늄.
예.
단체죠.
이거는 옛날 건데
예.
만든 단체입니다.
요거보다 좀 요게
앞으로
더 크지.
칠백삼십이에요.
대상호와 함께하고 대한민국
예.
근데 이제 팔백짜리 가져와 있거든요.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장 많이 구매해 주시면 단체가 확신합니다.
거기에다가 이거 이
감사합니다.
저거 히타.
히타 히타 네 개 달고 그다음에 이 저 판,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게 하여
음.
쇠판.
이재명 민주당 후보를
판 또 붙이고.
그렇죠.
지지하기 위한 자리입니다.
쇠판 하나 지금 수입해야 되는데,
그게 그 사이즈가 나와요?
우리
예.
내란 세력, 수구 세력,
그게 하나에 십팔만 원인가 봐요.
요거 요거.
부정부패, 적폐 세력들로 국민들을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베드를 구성해 보니까
근데 얘가 있어야지.
옹호하고 주권을 수호하고 있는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게 하여
베드 구성해 보니까 오십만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베드만.
그러니까 사이즈가 커지면은 진짜 이게 기하급수적으로 가격이 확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귀한 시간을 내주셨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게 알,
재료, 재료 들어가는 것 자체가 이미
소개합니다.
알루미늄 판만 이십오만 원인가 그래요.
다음은 대상호 상임회장이자 오만 명의 회원을 가진 인상호 회장을 소개합니다.
그렇다니까. 작은 사이즈로. 재료비가 거의 따따블로 막 올라가는 거죠. 그냥. 스펙부터 시작해서.
제오십일 대 서울대 총학생회장이자 이만 명의 회원을 가진 청년 창업 네트워크 프리즘 전창열 이사장을 소개합니다.
아, 사장님 이걸로 가지고 요렇게. 너무 좋은데 이거?
그 인터넷에 보면 나와요.
전국에 백여만 명의 회원을 두고 있는 논술중앙회 정호진 총재를 소개합니다.
바닥에 놓고 막 하는 것보다 싹 해놓고는 싹 올라가고.
저는 그 레일하고
동북아 평화유지재단 정광진
예.
리니어 가이드하고 있어가지고
대표를 소개합니다.
예.
오만 명의 회원을 두고 있는 대한공수도연맹 장상모 회장을 소개합니다.
좀 하나 만든 거죠.
쓰리디 아틀리에입니다. 쓰리디 아틀리에.
서울과 경기도에 육십만 명의 회원을 두고 있는 재경 신안군 이성신 상임부회장을 소개합니다.
볼 스크류를 적용시켜서.
네, 다음은 우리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모임인 대상호
일 미터짜리 그거 하려다가 일 미터짜리
예.
전창열 회장의
와, 이게 지금 팔백이면 일 미터짜리는 정말 크겠다.
아니 그러니까 사무실에 둘 데가 없어요.
낭독하겠습니다.
예.
네, 안녕하십니까.
일단 얘로 성공을 해놓네.
대상호의 회장을 맡고 있는 전창열입니다. 지금부터 지지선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볼 스크류.
국민의 이름으로 민주주의를 다시
근데 겨울 되면 이제
예.
이재명
이게 챔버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 외국 사이트 보니까 얘네들은 이 아예 이 카바를 비닐 그 빈, 비닐 포장이라 그래야 되나?
아 그렇게 해도 돼요 사실은.
예, 예. 어, 그거 괜찮더라고 보니까.
아, 난 그래서 저기 그 뭐냐 그 이사 이사할 때 박스
된 계엄령법은
예, 예, 예.
덴프라
예.
정치 전장을 내세운 명분에 불과했고
아 뭐지 그거?
파란 거.
사실상 국민의 기본권을 무시하고
예. 그런 거 사다가
예.
민주주의를 짓밟은 초헌법적
옆에 이렇게
예.
조치였습니다.
그냥 막기만 할 때는 그런 데만 쓰면 되지.
총칼로 국민을 계몽하려는 오히려
아니, 사가는 사람들은 나는 그 걔가 보온 적어도 되니까
민낯을 그대로
그러니까
그 뭐 괜찮더라고.
드러낸 것입니다.
그냥 그 이렇게 그냥 자꾸 이렇게 담가서 이렇게 쭉 열고.
아니 아, 아크릴을 알아보니까
천구백팔십오 년
예. 아크릴이 너무 비싸지.
아크릴도 한 이십만 원씩 들어가요.
그러니까
계엄령 총칼을 국민의 외침을 반역이라 낙인 찍고 자유와 인권을 피로 억눌렀던 그날, 그리고 우리는 다시 복구하고 있습니다.
그게 그거 괜찮은 것 같아요. 포장. 포장으로 그냥 쭉 해서.
국가의 이름으로 국민을 겁박하는 권력의 폭주를.
작은 사이즈, 삼백 사이즈, 오백 사이즈.
윤석열 정권의 계엄령은 경제를 마비시키고 자영업자를 절망으로 몰아넣으며 국민들을 공황 상태로 빠뜨렸습니다.
아, 이게, 이거 삼백 사이즈구나. 얘는 삼백, 오백 사이즈.
국제사회는 대한민국을 더 이상 민주주의 국가가 아닌 남미나 동남아의 중정국가처럼 보고 있습니다.
이건 오백 사이즈. 얘는 팔백 사이즈.
이 모든 것이 현실입니다.
팔백 사이즈.
더 큰 위기는 이 계엄을 정당하다고 강변하는 세력들의 존재입니다.
팔백 사이즈 컨트롤러.
그들은 국민을 애국자와 반역자로 나누며 반대 의견을 배척하고 하나의 목소리만을 강요합니다.
얘는 사이즈 조금 작은 거.
이것이 과연 민주주의입니까? 우리는 분명히 말합니다. 지금 이 순간 필요한 것은 파르티잔 사냥이 아니라 헌정 질서를 유린한 계엄 세력에 대한 명확한 심판입니다.
쓰리디 아틀리에 쓰리디 프린터와 조립을 하고 있는 쓰리디 아틀리에입니다.